인생 자체가 힙합, 서울대 출신 래퍼 누가 있을까? 빈지노 서울대학교 조소과. 서울대 출신 래퍼 중 가장 유명한 빈지노는 이천십 년 데뷔하여 힙합 팬들 사이 호평을 받고 있는 국내 힙합씬의 대표적인 아티스트인데요. 빈지노는 학창시절 높은 성적으로 교내 모범생이었다고 합니다. 서울대학교 조소과에 입학하여 현재는 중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버벌진트 경제학과. 버벌진트는 한영외고 출신이지만 외고에서의 내신이 입시에 불리해질 것 같아 자퇴 후 검정고시를 본 케이스입니다. 당시 천구백구십구 년도 비교내신제가 폐지됨에 따라 버벌진트와 같이 많은 특목고 학생들이 자퇴하고 재수학원으로 직행하는 것이 성행했던 시기였는데요. 이에 버벌진트는 검정고시를 보고 서울대학교 경제학과에 입학하여 졸업하고 한양대 로스쿨을 다니다 중퇴했습니다. 재밌는 여담으로는 로스쿨 중간고사 기간에 반죽음 상태로 삼 집 앨범을 준비했다고 하죠. 제리케이 서울대 언론정보학. 제리케이는 다른 유명인들에 비해 서울대 출신이라는 것이 잘 알려져 있지 않은 래퍼 중 한 명이었는데요. 서울대 재학 시절에도 평균 A학점을 줄곧 받는 상당히 성실한 학생이었다고 합니다. 특히 주전공 외에도 음대 고전음악 전공 수업을 꾸준히 들었다고 합니다. 여담으로는 본인이 힙합하는 것을 숨기고 다녔다고 하네요. 이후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음악에 전념하게 된 케이스입니다.